자, 8절을 먼저 보시면 빌립이 이르되 주여 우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께서 내가 조금만 있으면 이제는 너희와 같이 있지 않는다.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나 있는 곳에 너희가 올 수 없다. 그러니까 다들 뭐 벙 쪘죠. 그러니까 굉장히 불안해하고 있으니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그렇게 14장 1절에서 말씀하셨죠. 그랬더니 그런 말을 들었을 때에 이렇게 하면서 뭐라 그러셨냐면 내가 가는 길을 어디로 가는지 너희가 안다. 그랬더니 도마가 뭐라 그러냐면 아니 주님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어떻게 압니까? 그러는데 우리가 그 길을 또 어떻게 압니까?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는데 길을 어떻게 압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말씀하셨죠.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너희가 나를 보았으면 하나님을 또 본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빌립이 얘기하는 거예요. 나를 봤으면 하나님을 봤다 그러는데 도대체 하나님을 봤다 그러는데 우리 하나님 본 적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빌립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옵소서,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러면 족하겠습니다. 진짜 그게 마음 진짜 족하겠습니다. 좀 보여주면서 나를 보면 하나님을 봤다고 얘기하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빌립은 답답한 거예요. 도대체 자꾸만 나를 보면 하나님을 본 거다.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니까, 그러니까 진짜 하나님을 보여주면서 그 얘기하십시오 그러면서 얘기하는 겁니다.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랬더니 예수님 하시는 말씀이에요. 9절부터 11절이 예수님 하시는 말씀인데 긴 말씀. 그 후로도 물론 계속 예수님 하신 말씀이지만 9절부터 11절 먼저 보시면 9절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예수님도 답답한 거예요. 아니 내가 너희들하고 이렇게 오래 있으면서 매번 나를 보내시는 분은 하나님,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 안에 내가 있고 그러면서 얘기를 했는데 나를 본 사람은 하나님을 본 것이다, 아버지를 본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오랫동안 얘기했는데 또 아버지를 보이라고 하느냐. 예수님도 답답한 거예요.
근데 사실 그 당시 사람들이 하나님을 본 적은 없어요. 하나님을 본 적은 없으나 하나님의 아들을 봤죠. 물론 하나님의 아들도 예수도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의 아들을 봤지 하나님을 본 적은 없으니까 자꾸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예수님은 나 봤으면 됐지 뭘 하나님까지 보라고 하느냐, 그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오랫동안 내가 얘기했는데. 10절 볼까요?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 그것을 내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무슨 말하는 거냐면 이런 거예요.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시는 것을 못 믿냐? 못 믿느냐? 갑자기 무슨 사건으로 바꿔요? 믿음 사건으로 바꾸죠. 하나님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예수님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이걸 어떻게 믿냐고요. 이거를 못 믿죠. 그런데 이거를 뭘로 바꾸시냐면 믿음으로 바꾸시는 거예요. 믿음 사건으로. 믿음이 있어야 보인다. 믿음이 있어야. 배가 뒤집힐라 그럴 때 예수님을 깨우면서 예수님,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안 돌아보십니까? 그랬을 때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뭐라 그래요? 바다를 꾸짖어서 잔잔하게 하시면서 뭐라 그랬어요? 왜 의심하느냐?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여러분, 바다의 풍랑이 일 때에도 풍랑 사건으로 보는 게 아니라 무슨 사건으로 봤어요? 그것도 믿음 사건으로 봤어요. 믿음이 없으니 이런 가운데서도 뭐 한다? 믿음이 있으면 풍랑을 잔잔케 한다가 아니라 믿음이 없으니 이런 곳에서 어떻게 한다? 동요한다. 믿음이 없으니 우왕좌왕한다. 그 사건도 뭘로 바꿨냐면 믿음으로 바꿨어요. 믿음 사건으로. 그래서 그때서 배운 거예요. 아, 믿음이 있어야 동요하지 않는 거구나. 믿음이 있어야 그런 속에서도 평안할 수 있구나. 이렇게 배운 거예요. 저도 성경을 보다가 배운 거예요. 아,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극한 풍랑이 와도 잔잔한 평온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거구나. 저도 배운 거예요. 저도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그런 요동을 칠 때 세상이 끝난 줄 알고 그러는데 세상이 안 끝나더라고요. 아, 안 끝나네. 하나님이 계시니까 해결이 되네. 그렇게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 안 보이는 것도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 안에 계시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이거를 어떻게 그거를 생각할 수 있냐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이것을 내가 믿지 아니하느냐. 무슨 사건으로 또 바꿨냐면 믿음 사건으로 바꿨다. 뒤집으면 뭐예요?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이 예수 안에 계시고 예수 안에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게 된다. 그 말이에요. 믿게 된다. 설명을 그렇게 오래 했어요. 자, 어제 했던 얘기 똑같이 해요. 똑같이. 우리가 이해하고 알고 예수 믿는 게 아니고 이해가 돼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믿음이 생기면 알게 되고 믿음이 생기면 이해하게 되는 거예요. 어저께 창조 얘기했지만 그거 다 뒤집어, 다 이렇게 뒤로 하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의해서 돌아가셨다. 예수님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거는 그건 역사적인 사건이에요. 그거는 허구가 아니에요. 그냥 믿음으로 우리가 가지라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역사적인 사건이에요. 요세비우스도 그렇게 기록을 했고 실제로 예수님이 그렇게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어요. 그걸 믿으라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거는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뭘 믿는 거냐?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우리 죄 위해서 그렇게 돌아가셨다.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서 사하셨다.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우편에 가셨다. 이걸 믿는 거예요. 이거는 믿음이 없으면 이해가 안 돼요. 이해가. 믿음이 생기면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그게 다 믿어지요. 통째로 믿어주니까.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나의 죄를 위해서 돌아가셨다. 우리 다 믿고 의심이 없어요. 의심이. 의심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이 먼저지 이해가 먼저가 아니에요. 믿음이 먼저지 아는 것이 먼저가 아니에요. 알아야 믿는다고요? 그 사람은 평생 못 믿어요. 믿음이 없으면 알질 못해요. 이해가 안 돼요. 도대체 이해가 안 돼요. 지금 제가 하는 얘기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도대체가. 처음 들어온 사람들은 도대체 뭔 얘기 하시는 거야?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다 이해가 되잖아요. 왜 이해가 돼요? 믿음이 있으니까. 예수님이 이 사건을 뭘로 바꿨냐? 믿음 사건으로 바꿨어요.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시는 것을 믿지 않느냐? 내가 그동안 그렇게 설명을 했는데 설명을 그렇게 해도 믿음이 없냐? 그 말이에요. 여러분 10절 다시 한번 보세요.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시는 것을 내가 믿지 아니하느냐? 11절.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그러니까 뭘 믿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심을 믿어라. 믿으라 얘기잖아요.
믿어야 한다. 믿어야 보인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 있는 말씀처럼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이게 뭐라고요? 설명을 계속 드렸어요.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여러분, 바라는 거는 있으면 바라는 게 아니에요. 내가 성경책 하나 가지고 있으면 좋겠다, 이걸 바랄 때에는요, 성경책이 없으니까 그걸 바라는 거예요. 있는데도 또 다른 성경책이 갖고 싶어서 저 성경 내가 갖고 싶다 그러면 바라는 거는요, 있는 게 아니에요. 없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성경책 하나 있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성경책이 내 손 안에 딱 들어왔어. 그때도 내가 막 바래요? 그때도 내가 소망해요? 바라는 거는 없는 거예요. 내 손에 쥔 것이 없는 거. 그런데 믿음은 뭐냐? 손에 쥔 게 없는데 바라는 것의 실상이에요. 실제로 있는 거예요. 믿음은 없는데 있는 거라 그랬잖아요. 손에 쥐지 않은데 쥔 거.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안 보여요. 지금 내 눈에 믿음이 있는데도 없으면 안 보여요. 안 보이니까 없는 거냐? 그런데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안 보이는데 있는 거. 고난당하고 있는데 이미 해결된 거. 어려움 속에 있는데 그 어려움이 이미 지나간 거. 이게 믿음이에요. 풍랑 가운데 있는데 믿음이 있는 사람은 평안할 수 있는 거, 이게 믿음이라고요. 믿음이 있어야 그 다음에가 다 이해가 되는 거예요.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믿어라. 믿어라. 그때부터는 설명을 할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지금까지 그렇게 많이 설명했는데 이해를 못했어요. 믿음이 안 생겼어요. 그런데 예수님 오늘 붙잡혀요? 내일 돌아가셔요. 이틀밖에 안 남았는데 더 이상 어떻게 설명을 해요? 설명을 안 돼. 이제는 뭐라고요? 믿으라고요. 믿으면 해결이 된다고요. 그걸 못 믿으면 내가 하는 일을 갖고서라도 믿어라. 내가 병자를 낫게 하지 않더냐? 내가 죽은 자를 살리지 않더냐? 내가 귀신을 쫓아내지 않더냐? 많은 사람들에게 이런 기적을 행하지 않더냐? 변화산에서 내가 그 놀라운 일을 보지 않았더냐? 바다를 잔잔하게 하지 않더냐? 이것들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다. 그러니까 나를 못 믿겠거든. 하나님이 내 안에 있는 것을 못 믿겠거든. 내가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을 못 믿겠거든. 내가 지금까지 한 일을 통해서라도 믿어라. 그걸 통해서라도. 믿음이 안 생기면 보고서라도 믿어라. 있는 거라도 믿어라. 그 말이죠. 자, 12절.
왜 자꾸 믿음 얘기하느냐? 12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그랬어요. 다시요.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한다. 또 나보다 큰 일을 한다. 두 가지 말씀하셨어요. 11절에서 12절에서 나를 믿는 자는 그도 한다. 두 번째, 그보다 더 큰 일도 할 수 있다. 다시요. 아까 뭐라 그랬어요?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신다. 이걸 믿으라. 근데 이걸 못 믿겠거든. 내가 그동안 한 일을 통해서라도 믿어라. 이걸 내가 한 게 아니라 내가 죽은 자를 살리고 내가 병을 고치고 내가 귀신을 쫓아내고 내가 바다를 잔잔하게 하고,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 안에서 한 거니까 그걸 통해서라도 믿으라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직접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 안에 계셔서 한 거니까 그거를 믿어라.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하나님 안에 계시고 내가 너희 안에 있다는 것을 믿어라. 믿으면 내가 사라져도 내가 너희 안에 있으므로 너희도 나랑 똑같이 하리라. 너희도 내가 한 일을 하게 될 것이다. 12절 다시 보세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나도 하나님이 계셔서 한 거야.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내가 이 일을 한 거야. 그러니까 너희가 나를 믿으면 내가 너희 안에 있으니까 내가 했던 일을 너도 할 거다. 여러분, 뭐 엄청난 걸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것은 엄청난 일을 하는 게 아니라요. 그건 엄청난 일이 아니라 당연한 거예요. 왜요? 예수께서 내 안에 계시니까. 예수님의 은혜가 나를 주장하시니까 내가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는 거고 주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저도 옛날에 믿음으로 기도해서 병을 낫게 한 경우가 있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병을 낫게 했으니까 제가 능력이 엄청난 게 아니라 저는 그때 이후로는 병을 낫게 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그게 가능하냐? 가능하죠. 주님께서 내 안에서 역사하시니까. 역사하시니까. 어려운 시절을 지났잖아요. 어려운 시절을 지났는데 지나놓고 보니까 제가 뭐 하고 있었냐면 그 어려운 시절에 기도하고 있더라고요. 지금 보니까. 그 어려운 시절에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붙들고 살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어려운 시절을 이겨냈잖아요. 이겨낸다니까요.
믿음이 이기는 거예요. 믿음이 이기는 거. 믿음이 이기는 거지 내가 이기는 게 아니에요. 내가 이기는 게. 나는 마른 막대기만도 못해요. 우리는 뭐 할 수 있는 게 뭐 있어요? 아무것도 없지. 우리는 자식 하나 제대로 못해요. 자식 하나. 그만큼 힘이 없어요. 근데 뭘로 해요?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기도로. 내 자식은 뭘 먹고 자라냐면요, 내 자식은 내가 돈을 줘서 자라는 게 아니고 내가 뭘 해줘서 자라는 게 아니라 내 자식은, 기독교인 부모는 내 자식은 내 기도를 먹고 사는 거예요. 내 기도. 자식이 못하는 기도를 내가 채우면서 자식을 기도로 세우는 거예요. 기도로. 믿음으로 애를 키우고 믿음으로 끌고 가는 거지. 믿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뭐라 그래요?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한다. 너희들도 똑같이 할 수 있다. 또 나보다 더 큰 일도 하게 될 것이다. 왜요? 내가 한 일이 뭐 대단한 게 아니다. 그러니까 너는 더 큰 일도 할 거야. 사실 더 큰 일이 어디가 있어요? 없죠. 있어요. 없기는 왜 없어요? 뭐가 있어요? 더 큰 일이 뭘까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거는 그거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으로서도 지는 거지만 인간으로서도 지는 거고 하나님이니까 지실 수도 있는 거예요. 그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더 큰 일을 하리라 그랬는데 제자들이 사람인데 하나님이 아닌데 하나님이 아들 되신 것도 아닌데 그 제자들이 예수님이 했던 십자가의 길을 갔어요. 죽음의 길을. 어제 우리 작은 아이가 아빠 12제자가 죽은 거 어떻게 죽었는지 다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죠? 모르겠는데. 왜 모르겠어요? 제가 웬만하면 알죠. 어떻게 죽었는지 웬만하면 알아요. 돌로 맞아 죽은 제자, 그 다음에 십자가를 거꾸로 진 제자, 그 다음에 화형 당해서 죽은 제자들이 많고, 그랬는데 참수형 뭐 이런 많은데 모른 척 했어요. 몰라 아빠 모르는데 그랬더니 아 지난번에 말씀드렸대요. 아 몰라 그랬더니 진짜 예수님보다 더하게 죽었대요. 왜? 그랬더니 바돌로매가 아빠 바돌로매는요 피부가 다 벗겨져서 죽었어요. 피부를 다 긁어내가지고 찢어내가지고. 제가 모르겠어요. 바돌로매가 그렇게 죽은 걸 알죠. 애가 안아 보는 거예요. 그리고 또 길을 한번 살려주는 거예요. 아빠가 모른다는 거 길을 살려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바돌로매 어떻게 죽었냐면요, 피부가 벗겨져서 죽었어요. 다 피부를 벗겨내가지고 죽인 거예요.
예수님이 하시는 일보다 더 큰 일, 사람인데도 그걸 감당하고 죽어요. 뭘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가정을 일으키는데 뭘로 일으켜요? 믿음으로 일으키는 거예요. 믿음으로. 내 자녀를 어떻게 이끌고 가는 거예요? 내 자식은 내 기도를 먹고 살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을 먹고 사는 거지. 다른 게 뭐가 있어요? 그걸 먹어야 되는 거지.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나도 이 땅에 있는 동안에 하나님이 내게 은혜 주셔서 내가 이걸 감당한 거야. 내가 그냥 한 게 아니야. 너희는 나랑 똑같이 할 수 있어. 그리고 더한 일도 할 수 있다. 13절 볼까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라. 왜 너희들이 할 수 있다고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기만 하면 내가 다 행한다. 13절 다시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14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똑같이 얘기하잖아요. 두 번 얘기하잖아요. 13절 14절 다시 봐요. 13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라. 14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똑같죠? 반복해서 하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마칠 때, 기도를 마칠 때 꼭 뭐라고 그래요? 누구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예수님으로. 언제 가르쳐 줬어요? 지금 가르쳐 준 거예요. 지금. 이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내 이름으로 구한다. 이래서 내 이름으로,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그래서 기도를 끝날 때에는 항상 우리가 뭐라고 기도하냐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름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어? 저는 옛날에 진짜 막 이 포복하고서 막 절도하려고 그랬는데 어느 집사님이 갑자기 기도시키니까 나와서 기도하세요. 그러니까 기도하다가 나중에 목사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랬다가 그럼 그 기도는 아무 소용이 없어요. 제 이름으로 기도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어요. 여러분, 기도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뭐라 그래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굉장히 귀한 말씀을 하시잖아요.
너희가 내가 했던 일 똑같이 한다? 왜요? 내 이름으로 구했잖아요. 그럼 내 이름으로 너희와 함께 하니까 너희가 무엇을 하든지 믿음으로 구하면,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행한다. 자, 다시요. 너희가 나하고 똑같은 일도 할 수 있다. 두 번째, 너희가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 그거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믿음으로 하는 거라 그랬잖아요. 믿음이 하는 건데 그때 내가 그 일을 감당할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구하면 주님께서 일하신다. 내가 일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주께서 하시는 거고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는 길은요, 우리가 하나하나 가는 길은 나의 힘으로 가는 길이 아니라 주님께서 내 손 잡고 가시는 길이지. 나는 주님 손 잡고 가는 거지 내가 뭘 가지고 막 가는 게 아니에요. 오늘 이거 꼭 기억해야 돼요. 믿음이 있어야 한다. 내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 내 안에 있다는 것도 믿음이 있어야 안다. 믿음이 있어야 이해한다. 내가 가면 너희들은 나보다도 더 큰 일도 할 수 있다. 똑같은 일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어떤 일을 체험했을 때, 고난을 이겨냈을 때, 그때 가만히 보면, 다시요, 그때 가만히 보면 내가 그때 뭐 하고 있었느냐? 기도하고 있었더라고요. 기도하고. 기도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죠. 오늘 이 말씀 들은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과 동일한 일을 할 수 있다는 믿음, 여기 말씀하시잖아요. 너희도 나와 똑같은 일을 할 수 있다. 동일한 일을 할 수 있다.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주님을 꼭 붙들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또 믿음을 갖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한복음을 보면 진짜 다른 복음에서는 없는 것처럼 이런 말씀들, 주옥과 같은 이런 말씀들을 남겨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아, 믿음이라는 것이 이런 거구나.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주님께서 약속하시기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하셨던 이런 말씀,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말씀을 가슴으로 받습니다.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기도할 거 많고 우리 힘으로 되지 않는 것이 너무나도 많은데 그때마다 주님의 이름을 힘입어서 이 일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시고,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더 큰 일도 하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처럼 이 땅 살아가면서 어려움, 환난, 고난, 고통, 역경 속에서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 주님과 동일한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옵시고, 세상을 이기는 그런 힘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시고, 내 자식은, 내 가정은, 내 교회는 나의 기도를 먹고 살고 내 믿음 가운데 성장한다는 거 또 한번 생각하고 믿음 가운데 기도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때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시고, 해야 되는 것들 은혜 가운데 잘 감당하게 하시고, 오늘도 만나는 분들이 누구든지 그들과 함께 웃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라 민족.